씨발 무슨 매력이 있어서 스타가 되는 게 아니에요. 매력이 있어서 스타가 되는 게 맞지. 그럼 매력 있는 모든 사람이 스타가 되냐? 그게 아닌 거지. 매력 있는 사람은 널렸어. 그 중에 이제 스타가 되는 사람이 나오는 거고. 이렇게 방구석에서 자기 합리화하고 있고 열등감 표출을 하면서 무슨 레드필 이론이니, 배우가 맡은 배역이 매력이 있기 때문이에요. 그걸 살리는 게 그 새끼 능력인 거 아니야. 씨발 이걸 내가 연기 전공을 안 해도 알겠다. 이건 나는. 내가 타짜 조승우 역할을 했다고 쳐봐. 영화가 성공을 했겠냐? 개같이 망했겠지. 아무리 매력 있는 배역이라 한들 배우 새끼가 살려야지, 살릴 능력이 있어야지. 못 살리면 망하겠지.